이제 이어지는 사 세트에서는 응우옌 김가영 선수와 고상운 최혜미 선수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휴온스 헬스케어 레전드가 세트스코어 이 대 일로 앞서고 있고요. 사 세트에서 휴온스는 하나를 더 따내면서 도망가야 할 것 같고 아무래도 하나카드는 따라 붙어야겠죠.
네.
동점을 만들면서.
이 대 이가 되면은 거의 뭐 이거 칠 세트까지 가는 분위기입니다.
네. 그만큼 이번 사 세트에 출전하는 선수들의 역할이 커졌습니다.
응우옌 선수가 지금 <laughs> 네, 열심히 큐 끝을 다듬는 동작이 상당히 독특합니다.
<laughs> 네. 사 세트 오, 육, 칠 세트까지는 유동훈 주심, 이민용 부심, 김노재 기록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번 사 세트 휴온스의 성공으로 시작하는데요. 고상운 선수의 공격으로 출발합니다.
네, 빨간 공 잘 보냈죠.
네. 아, 초구를 멋지게 풀어나고 있는 고상운.
팀 내에서 네, 왼손을 쓰는 선수들 두 명이 있는데 한 팀이 돼서 나왔네요.
네. 우선 이 사 세트는 스카치 더블 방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선수들이 번갈아서 공격을 할 텐데요.
그렇죠. 지금은 횡단보다는 좀 비껴치기가 쓰리 쿠션으로 가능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선택을 조금 더 확률 낮은 쪽으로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한 점만 추가하면서 물러나고 있는 휴온스.
일단 좀 횡단을 구사했는데 좀 두께가 좀 두껍게 맞았습니다.
하나카드는 응우옌 선수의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복식에서 일 승 이 패를 기록하고 있고요.
아, 이건 두께와 회전의 그 조합이 맞질 않았는데 이 두께라면 회전을 한 팁 정도 더 줄여도 돼요.
네. 음.
두께는 얇고 회전은 많다 보니까 저렇게 돌아버리는 거죠.
네. 일단 첫 번째 공격에서는 실패했습니다. 뒤돌리기. 네. 득점 성공. 한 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휴온스.
네. 완벽한 득점 성공이었고요. 이어서 최혜미 선수의 공격입니다.
어, 잘 받아쳐줬습니다.
네, 좋습니다. 연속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최혜미.
네 명의 선수가 경기를 하는데 지금 왼손을 쓰는 선수가 세 명이에요. 응우옌 선수까지.
음. 옆돌리기.
네, 두께 아주 정확하게 노렸죠. 잘 쳤어요.
어, 네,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한 점 한 점씩 차분하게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좀 얇게 치기가 좀 부담이 돼서 옆돌리기 대회전으로 가는 경우가 많은데 고상운 선수가 그래도 아주 좋은 해법을 보여줍니다.
네. 스코어는 사 대 영이고요. 뒤돌리기 대회전.
네. 길도 막히고 각도도 짧아지는데요.
네. 음.
막히진 않았지만 네, 짧아지는 거에 또 네, 적응을 못했습니다.
석점만 추가하면서 물러났고요. 일단은 휴온스가 리드를 잡아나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김가영 선수의 공격.
네, 원뱅크로 가는데요. 그냥 들어갈 길도 많고 빠질 길도 많은 그런 상황입니다.
네. 어, 뱅크샷! 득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네, 이번에 예, 이 점을 회복하네요.
뱅크샷을 만들어내면서 스코어는 사 대 이.
확실하게 한 점을 더 가겠다예요. 지금은 살짝 끌어놔야 되는데
응우옌의 뒤돌리기. 네, 이렇게 한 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안전한 득점이죠.
네.
다음 공 또 김가영 선수가 이렇게 뭐 어려운 상황 아닙니다.
스코어는 사 대 삼이고요.
일단 대회전으로 가야죠. 가장 길게 놔야 돼요, 지금.
김가영이 동점을 노리고 있습니다.
네, 이거보다 더 길었으면 좋겠는데. 네, 지금 이래서 가-, 이래서 가장 길게 놔야 되거든요.
네. 음. 이번에는 실패하면서 스코어는 여전히 사 대 삼.
음, 네, 바로 뭐 <laughs> 고개를 돌리는 모습은 이게 아니었구나.
네. 음. 바로 아쉬운 표정이 드러났고요.
아, 여기서 이건 안 되죠.
아. 네. 고상운 선수의 미스가 나면서 공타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이번 사 세트도 구 득점을 하면 끝이 나기 때문에 선수들의 긴장감이 있을 텐데요.
그렇죠. 이거 뭐 뱅크샷 하나 섞이면 뭐 순식간에 끝나는 점수죠.
네. 게다가 양 팀의 점수차 단 한 점이고.
네. 타임아웃을 불렀는데 어떤 설계, 지금 빨간 공 쪽으로는 지금 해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 지금 뱅크샷을 가야 되는데 횡단을 시키는 그 쓰리뱅크가 지금 하나 있고요.
네.
네. 장쿠션을 세 번 맞고 지금 장장장으로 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지금 이 되돌리기는 득점될 가능성도 있고 또 미세하게 빠져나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일단 시도해봤는데, 네.
아, two bank였네요. 와, 지금은 이걸 이렇게 얇게 노렸나요?
아, 이렇게 뱅크샷을 만들어내면서 역전에 성공을 시킵니다.
와, 어우, 잘 쳤어요. 바닥에 한번 비비죠.
네.
네. 아, 지금 이 two bank 잘 쳤습니다.
어, 아, 완벽한 뱅크샷. 역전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뒤돌리기까지 딱 만들어 놨는데, 네, 빨간 공 잘 돌렸습니다.
네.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들어갔습니다. 아, 이렇게 연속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세트 분위기를 가져오고 있는 하나카드.
이럴 때 이 모양에서 그 뒤돌리기에서 빨간 공 두께 처리가 가장 이상적으로 된, 네, 그런 케이스 중 하나입니다. 다음 공 때문에 저렇게 지금 김가영 선수 인상을 풀질 못하죠.
<laughs> 네.
무척 까다로운 상황인데요. 네, 어떤 네, 작전이 나올까요?
네.
멀리 있는 공 지금 뒤돌리기가 자연 커브가 나는 그런 지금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어렵습니다.
음.
그러니까 자동으로 구르는 성질이 발생되기 때문에 이 커브 조절을 해야 되는데 그걸 지금 응우옌 선수가 치려고 하니까 <laughs> 네.
<laughs> 네.
참 응우옌 선수 경기에 집중할 때 보면 참 무서운 표정인데 저렇게 웃을 때는 너무 그냥 해맑은 소년의 미소가 아직도 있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공격하러 나서고 있는 응우옌. 과연 이 배치를 어떻게 풀어낼 수 있을지.
지금 상단 당점으로 노란 공 왼쪽을 쳐서 옆돌리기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얼핏 보면 상단이 하단이 필요할 것 같지만 상단으로 커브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커브를 이용했는데 커브가 좀 부족하게 났어요.
네.
아, 여기서 그 조금만 더 휘어지는 커브를 냈으면 지금 아주 좋은 그림 나올 뻔했죠.
음. 네. <laughs> 팀원들의 응원을 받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아주 재밌는 표정을, 예, 보여주네요.
<laughs> 네. 이렇게 되면 다시 리드를 되찾아야 하는 휴온스인데요. 뱅크샷 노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뱅크샷을 성공한다면 다시 동점.
어, 막았지만 끝까지 뚫고 들어가는 네, 최혜미 선수.
어? 어? 네?
네.
이렇게 득점이 됐습니다. 어, 정말 중요한 순간 이런 뱅크샷이 성공이 되네요.
네. 아마 키스에 의해서 막혔었는데 최혜미 선수가 아주 꿋꿋하게 네, 밀고 들어갑니다.
네. 아, 스코어 육 대 육 동점이고요.
여기서 한 방 더 들어가면 좀 기세가 꺾이죠.
네.
어, 잘 가고 있어요.
공의 진행.
아, 고상운 선수 멋진 득점.
네, 들어갔습니다. 아, 이 좋은 분위기를 놓치지 않고 연속 득점으로 고상운 선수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같은 뭐 고상운 선수의
네.
네, 멋진 그 감각이 발휘됐습니다.
어, 완벽하게 맞춰냈고요.
상당한 난구를 지금 해결을 해줬어요. 횡단을 노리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여기서 일자로 쭉 내려오면 되는데,
아.
아, 미세한 차이가 발생됐네요.
네. 역전까지는 성공을 시킨 휴온스.
이번 사 세트에서 두 팀의 그 힘겨루기 팽팽합니다.
네.
빨간 공 두께가 아주 중요한, 예, 그런 상황인데요.
비껴치기.
아, 위험은 다 피했습니다.
네.
굿샷이에요, 지금도.
네. 득점 성공.
<laughs>
아, 이렇게 다시 한 점을 만들어내면서 또 한 번 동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하나카드.
네, 여제다운 그런 스트로크를 보여줍니다. 이게 빨간 공이 왔다 갔다 하면서 키스를 많이 내는 공이거든요.
네.
그 키스를 정확하게 지금 빼냈고, 나머지 지금 노란 공은 완전 빅 볼이었어요.
아, 정말 치열한 사 세트인데요.
네, 이 점 남았는데 지금 one bank로 지금 승부수를, 예, 던지질 않네요.
네. 뒤돌리기.
네. 오!
네. 네.
네, 살려내네요.
들어갔습니다. 와, 정말 집중력을 놓치지 않으면서 이렇게 먼저 세트 포인트에 도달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중계하는 입장에서도 이렇게 스릴을 느끼고 있는데 이 선수들은 어떨까요?
네. 그렇습니다. 하나카드가 다시 역전과 함께 세트 포인트에 도달했는데요. 마지막 한 점. 앞돌리기 대회전.
자, 코너에 딱 들어가지만 않으면 되는데
네.
그 딱이 <laughs> 딱 나와버렸습니다.
아,
아, 아깝네요.
이렇게 한 점을 남겨두고 물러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김정호 선수는 이제 기-, 김가영 선수가 이걸 놓친 게 아까운 게 아니라 그 다음 공이 지금 고상운 선수에게 one bank를 그냥 줘버렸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렇습니다.
뱅크샷이라면 세트를 마무리 지을 텐데요.
빨간 공 지금 쉐퍼 샷이 지금 딱 보이는 상황인데,
음. 네.
네. 네, 지금 경기 끝났습니다.
네.
지금 뭐 one bank 너무 좋은 공이 가버렸거든요.
이렇게 고상운 선수가 뱅크샷으로 이번 세트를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어, 휴온스 헬스케어 레전드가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앞서게 됐는데요. 참 팽팽했던 사 세트, 휴온스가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앞섭니다. 저희는 잠시 후 오 세트로 돌아오겠습니다.